어우. <laughs> 잘 될 거야, 대한민국. 이재진. 태극기. 자랑스러운 태극기를 가슴과 이마에 달고 오늘 잘 뛰어보겠습니다. 누가 되지 않도록.
근데 이영표 선수가 저한테 어, 형님 올해가 광복절 칠십오 주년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광복절 날 형님 칠십오 킬로미터 뛰어야 되신 거 아니에요?
네. 오.
<laughs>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뛰는 게 더 의미 있지 않을까 그랬더니 또 이영표 선수는 자기가 뛰는 거 아니니까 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
어.
이러는 거예요.
화이팅, 화이팅! 아, 대단하다.
형님 에너지젤은 괜찮으세요?
아이고. 형님 힘내시고.
힘내세요.
네. 아이고.
역시 이 셀럽들은 카메라를 들이밀면 웃는단 말이죠. 아, 계속 카메라를 좀 들이밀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자, 이제 우리다. 이제 우리다.
아시죠? 그날의 영광을 위하여.
자, 이제 우리입니다.
의미 있는 행사에 동참하게 돼서 일단 너무 좀 영광스럽고, 션님의 그 팔십일 킬로미터 점 오 킬로미터 거기에 십분의 일을 잘 책임지고 잘 열심히 페이스 해드리겠습니다.
어. 어. 그렇지.
네.
달리면서 이렇게 또 좋은 기부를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또 성경이 좀 퍼질 것 같아서 제가 뒤에서 예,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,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음.
예.
필요해요, 저는. 필요해요. 도와줄 사람 필요해요.
대한민국 잘 될 겁니다.
<laughs> 잘 될 거야.
화이팅!
어.
광복 기념을 위해서 팔 점 일오 킬로미터를 뛰면서 그날의 영광과 그날의 행복을 다시 한번 느끼겠습니다. 파이팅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소영씨. 아이고, 오늘 페이서로서 잘 하셨어요?
아, 더워, 또, 너무 더워가지고 어, 심박수가 좀 많이 올라가서 어, 좀 페이스 조절을 하긴 해야 됩니다.
너무 덥죠? 어. 아, 아.
네, 오 분 삼십 초 페이스가 그렇게 느리진 않잖아요.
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<laughs> 네, 그래서 그러니까 더우니까 이제 해도 뜨고 있고 이제 뒤에 페이서 분들이 더 걱정인데 다음 주자라고 하셨잖아요.
엄청 빠른 거죠? <laughs> 어. <clears throat> 네. 아, 뭐, 예.
네, 화이팅입니다.
그래도.
바이바이.
Nice, nice, nice. 아이고.
안녕하세요. 미남이다, 미남.
아, 삼촌 화이팅해. 삼촌 응원, 삼촌 응원, 삼촌 응원, 삼촌 화이팅, 삼촌 화이팅.
안녕하세요.
사십이 점 일구 생각나네. 야, 그때 정말 풀코스 죽는 줄 알았는데. 야, 진짜 한 오십 군데 뚫었나 봐요. 아, 진짜 계속 뚫었어요. 계속. 화이팅, 화이팅!
네!
화이팅, 화이팅!
조언이라면 도전해야 되는 거.
아, 저는 뭐 그래도 말씀은 한 앞으로 십 년 후에는 바톤을 이어받아야 되지 않겠냐.
십 년 후.
쉽지 않겠습니다. 쉽진 않을 것 같고요.
가야 돼, 가야 돼.
화이팅, 화이팅!
좋습니다.
네! 드디어 출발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,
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요, 진짜 영광이에요. 삼일절에 약속을 지킬 수 있어서. <laughs> 제가 작년에 오 분 사십오 초 때 뛴 거하고 지금 올해 오 분 삼십 초 뛰는 거하고 또 완전 틀렸어.
완전 다르죠. 네. 아이고, 풀코스도 십오 초 차이면 엄청난 건데 두 배를. 이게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풀코스가 하프의 두 배가 아니에요. 세 배쯤 되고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는 사십이 킬로미터의 두 배가 아닙니다. 이쯤 되면 온몸에 경련이 나지. 아이고.
그래도 얼굴이 잘생기셨죠. 네? 한만 힘들어서 이렇게 멋있게 보이시. 나는 왜 이렇게 멋있게만 보이는 거야? 네.
아이고, 네, 네, 네. 에헤이, 아하. 지금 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. 역풍이. 아, 아, 바람을 막아주고 있습니다. 이 바람이 되게 크거든요. 역풍이 불 때는.
잘 될 거야, 대한민국. 예, 완전 멋있다.
멋있다. 아,
잘 될 거야, 대한민국.
멋있다.
잘 될 거야.
바람막이. <laughs> 바람막이?
예, 예, 잠시만요. 잠깐 멈출게요. 아,
아니, 아니, 괜찮아요.
아이고, 괜찮습니다.
예.
어. 아이고, 얼마나 아프시겠어. 아이고. 이제 거의 다 왔는데, 이제, 아, 한계 거의 다 오신 것 같아요. 아, 아, 화이팅!
네.
자, 잘 될 거야! 대한민국! 잘 될 거야! 대한민국!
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 와.
아, 모두 수고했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어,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, 오 분 이십구 초 페이스, 삼천사십이 칼로리, <laughs> 총 일곱 시간 이십칠 분 이십사 초 걸렸습니다.
아, 딱 맞. 음, 아, 아이고.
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때문에 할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